옛날 충청도에 어느 시골 종놈이 그의 아내와 더불어 얼마 되지 않는 밭을 갈러 다니되 사무 형편없이 여러 날이 걸리거늘 주인 늙은이가 이상히 생각하여 하루는 일부러 가서 보니 밭 가운데 있는 큰 나무 밑에 널찍한 부분에 발자국이 낭자하고 어지러운지라 영감이 이튿날 새벽에 먼저 밭으로 가서 큰 나무 위에 올라가지가 빽한 틈에 숨어 있었다. 얼마 후에 여종과 남종이 함께 밭으로 오더니 나무 밑으로 걸어와서는 각각 옷을 모두 벗고 밭을 갈기 겨우 반식경도 채 되지 않았는데 계집이 먼저 지아비를 불러 가로되 우리 이제 그것 해야지요 하니 그래 그래 그래야지 하며 사내가 대답하였다. 이에 여종이 엎드리면서 뒷발을 높이 들고 암놈의 말형상을 하자 남종이 두 팔로 땅을 짚으며 달리는 숫말의 형상으로 여자의 옥문에 코를 대고 냄새를 맡으며 말울음 소리를 내며 거기에 입맞추고 그 법석을 하다가 문득 큰 나무 위를 바라보니 주인 늙은이가 걸터 앉아 있는지라 종놈이 깜짝 놀라 황급히 달아나는데 이를 보지 못한 여종은 말같이 웅우후후 응우후 하고 울부짖으며 빨리 일을 하지 않고 어디로 가요 하고 고함을 치자 종놈이 웅웅응응 웅웅응응 나무 위를 보아라 하고 연방말 울음소리를 내었다.